오늘의 오프닝 다섯 시 십팔 이렇게 봐야 되나? 어렵다. 다섯 시 십팔 분입니다. 칠월 사일. 어제 영상을 찍고 오늘 영상을 또 찍어요. 오늘 생각보다 오전에 조금 바빴고 지금 좀 몇 분째 한가한 <laughs> 중이라서 아, 한가하니까 이번에는 좀 영상이 안 끊기겠지? 라는 기대를 하면서 영상을 켰습니다. 저번 주 영상이 아마 실리코팅 수모에 대한 소개 영상이었을 거예요. 그 느낌을 좀 이어서 오늘은 실리코팅 수모를 하나 소개를 하려고 해요. 신상 실리코팅 수모이고요. 아레나에서 나온 모든 수모 중에서 가장 <laughs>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좀 더 빠르게 들고 왔었어야 됐는데 아, 이게 생각보다 많이 늦어졌어요. 그리고, 어휴, 그리고 이 수모 자체가 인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한동안 좀 안 들어왔었던 제품이어서 오늘 이렇게 모든 색상이 다 있을 때 찍게 되었습니다. 짠! 네 가지 색상이 있는 수모인데요. 되게 특이하죠? 이 민트 색상. 특이하지 않나요? 저는 제가 수영을 하게 된다면 보라색이나 민트색을 쓸 것 같이 굉장히 이쁜 색상으로 잘 뽑혀 나왔습니다. 이 수모는요, 실리코팅 수모인데요. 수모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할게요. 이 수모는 이천이십사 년 신상 실리코팅 수모 샤베트라는 제품입니다. 수모를 받아서 이 뒷면을 보시면 샤베트라고 써져 있는 게 보이실 거고, 품번을 보시면 에이 사라고 시작을 하는 걸로 봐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제조 연월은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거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제조를 했으니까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가는 건 칠월, 그러니까 제조한 지 두 달밖에 채 되지 않은 수모가 들어온 거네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 한국에서 제조를 했습니다. 어떤 수모는 중국에서, 베트남에서 오는 것들도 있고 어떤 수모는 한국에서 제조를 하는 것도 있어요. 왜 그럴까? 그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긴 하겠네요. 이 수모 제가 특별하게도 더 가지고 오고 싶었고 더 설명을 하고 싶었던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시중에서 파는 아레나 수모들에 비해서 일 센티미터 더 널널하게 나온 이지핏 수모라는 점이에요. 수모를 이렇게 보시면은 수모 밑에 이지핏이라는 글자가 있고 기존 수모보다 일 센티미터 여유 있는 사이즈로 압박감을 덜어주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처럼 이지핏 수모는 기존 수모보다 조금 더 널널하게 나왔기 때문에 어떤 수모를 쓰셔도 조금 불편하고 압박감이 느껴지시는 분들이 선택을 하는 수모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로 이 수모를 고르시는 분들은 여성들보다는 남성들이 더 많고요.
남성들 중에서도 코팅 수모나 실리코팅 수모를 아무리 써도 너무 머리가 아프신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리는 수모입니다. 왜냐하면 수모가 너무 크다 보면 수영 연습을 하는데 벗겨질 수 있어요. 특히나 실리콘 수모도 벗겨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수모는 더, 더 벗겨질 수 있습니다. 수모 중에서 가장 크기가 커요. 하나를 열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밑면 가로 부분이요, 이십오 점 오 센티미터이고요. 세로 부분이 십사 점 오입니다. 달라진 거는 이 길이가 조금 커졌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뭐 아레나 매장에 가셔도 인터넷에서 구매를 하셔도 나는 이지핏 수모를 사고 싶으면 상세 페이지를 잘 보시고 이지핏 수모를 어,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이지핏 수모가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굉장히 많이 팔리기도 하고 일반 수모보다도 더 반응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처음에 나오자마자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던 제품이어가지고 저희도 매장에 한 개씩만 이렇게 갖다 놓는 게 아니라 뭉탱이로 갖다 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주 재고를 채워야 할 정도로 많은 분들이 시선이 한 번에 꽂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기본 디자인이어서 기본으로 되어 있는 디자인의 수모들은 사실 평균 이상 가는 것 같아요, 늘. 가격은 실리코팅 수모 중에서 가장 비싼 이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해주는 수모입니다. 수모에 대한 거는 특별하게 이지핏 수모다, 실리코팅 수모다, 남성분들에게 더 많이 추천한다. 꼭 남성분들이 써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머리가 크고 압박감을 좀 잘 느끼는 예민한 신 분들은 이 수모를 누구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 수모에 대한 이야기는 좀 했어요. 한국에서 제조를 했고 이천이십사 년 신상이고를 얘기를 했으니까 이 실리코팅 수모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게요. 저번 영상에서도 실리코팅 수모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아무래도 저번 영상을 안 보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레나 실리코팅 수모는요, 극세사 신소재에다가 실리콘을 특수 코팅하여서 내구성이 굉장히 뛰어난 제품입니다. 가볍고요, 신축성이 굉장히 뛰어나서 쓰고 벗는 게 편해요. 그렇기 때문에 잘 벗겨질 수 있어요, 어떤 분들에게는. 그리고 압박감이 적기 때문에 실리콘 수모보다는 장시간 착용을 해도 피로도가 조금 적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겉면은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알레르기 증상이 거의 없는 편에 속하고 있어요. 이 수모 자체는요, 겉감은 실리콘 백 퍼센트로 만들어져 있어요. 실리콘이라는 거는 무독성 소재이기 때문에 보통 주방용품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만큼 굉장히 착한 소재입니다. 실리콘은 열에 강해요. 열에 강하기는 하지만 이 수모가 실리콘 백 퍼센트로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다리미 같은 고온에 있을 때에는 모양 변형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실내 수영장에서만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수모는 안감, 안감은 폴리에스테르 팔십 퍼센트와 폴리우레탄 이십 퍼센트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폴리에스테르는 내구성이 강하지만 흡습성이 없는 중합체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열에 약하고요. 주름이 잘 가지 않고 모양 변형이 없어요. 이 수모가 겉면은 실리콘인데 안면은 열에 약한 폴리에스테르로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화기든 주시, 화기가 있는 곳은 좀 조심하시는 것이 좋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실리코팅 수모라고 하니까 방수가 되는 원단이라고 착각을 하는데요. 착, 방수의 기능은 없고 빠른 흡수와 배출의 기능이 뛰어난 소재입니다. 그리고 안감의 이십 퍼센트를 사용하는 폴리우레탄은요, 질기고 화학약품에 잘 견딘다는 특성이 있어요. 신축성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고무의 대체 물질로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무수모인데 진짜 찐 고무수모는 아닌 느낌? 그래서 방수성은 보통이고요. 머리가 젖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통기성 또한 보통이고요. 내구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밀착력도 실리콘 수모에 비해서는 좀 떨어지는 편이고요. 착용감은 굉장히 좋은 수모입니다. 이제 수모를 사시는 많은 분들이 하시는 이야기가 있어요. 수모도 따로 관리법이 있나요? 이런 질문을 하세요. 어떤 분들은요, 수모를 굉장히 오래 쓰시는 분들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요, 수모 겉면이 다 벗겨져서 더 이상 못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일단 수모는 사용 후에는 별다른 게 없어요. 흐르는 물에 헹군 다음에 비누칠도 안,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늘에 말려서 보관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젖은 상태에서는 의류나 수경과 보관을 같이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특히나 수영복, 수경, 수모를 한 군데에 넣고 그냥 딸랑딸랑 달-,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수영복에도 좋지 않고요. 수경에도 좋지 않고요. 수모에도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따로따로 보관을 좀 해주시는 게 좋고, 수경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에 넣어서 보관하면 되잖아요. 음, 아무래도 실리콘, 같은 실리콘과 실리콘을 붙여놓으면 더더욱이나 이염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이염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이야기인데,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런 흰 색깔의 소재는 이염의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음, 물질이랑 조금 오래 붙여놓으면 수모 색상이 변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모발이 염색모다 하시는 분들도 수모 자체가 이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수모를 고르냐 보다도 어떤 색상을 내가 골라야 될지 고민하시잖아요. 염색모이신 분들은 흰색은 피해주시기를 좀 부탁드려요. 뭐 내가 수모가 이염되는 거 신경 안 쓴다 하시, 하시면은 이쁘, 이쁘다고 생각하시면 화-, 화이트, 하얀색을 써도 뭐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그 다음에 수영복과 마찬가지로 세탁기나 탈수기는 사용을 금지하고 있고요. 수영 제품이 다 그래요. 어떤 것이든 음, 세탁기나 탈수기, 비누 뭐 이런 것들과는 같이, 어, 어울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수모 자체에 칼이나 손톱 등의 날카로운 물질에 좀 찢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에이에스가 조금 어려워요. 수모는 하자가 있는 경우에는 교환이나 환불 처리가 거의 대부분이고요. 에이에스가 들어오는 경우는 거의, 거의 없습니다. 되는 경우도 거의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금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고, 아까 제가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실리콘 백 퍼센트로 만들어진 이 겉감은 열에는 강하기는 해요. 하지만 다림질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앞에 이제 실리콘이 벗겨질 수도 있고 다림질까지 이겨낼 정도로 고온을 견디는 힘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 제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주의를 해서 음, 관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수모를 쓰시는 방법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게 앞면이고 이게 뒷면이잖아요. 앞, 뒷면 다 프린팅은 고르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수모를 착용하실 때에는 손을 넣어서 이렇게 착용하시는 게 아니라 옆면으로 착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지핏 수모다 보니까 보다 쉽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신상 샤베트 수모는 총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색상 한 가지씩 좀 보여드릴까요? 얘는 검정색입니다. 아무래도 독보적으로 잘 나가는 색상이 검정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이쁘죠? 이렇게 색상을 조금, 로고 색상을 조금 색상마다 좀 바꿨어요. 그래서 굉장히 예쁜 수모이고 검정 색상이 가장 기본적으로 잘 나가고요. 두 번째로는 화이트 색상도 잘 나가는 편이에요. 수영복이 완전 검었다 하시는 분들은 수모를 하얀색으로 선택을 하시면서 음, 가져가시는 경우들이 보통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보라색. 이 색상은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이, 이 색상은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고 피피엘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금 특이한 색상인데요. 민트 색상입니다. 사실 코팅 수모에서도 민트 색상이 하나 정도는 있어요. 근데 민트 색상은 보기에는 이쁜데 수영복과 매칭이 조금 어려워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수모 색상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나가니까, 잘 팔리니까 저희 매장에 갖고 있겠죠. 비율적으로 따지면 검정색, 하얀색이 압도적인 거지 보라색과 민트색을 쓰지 않는다는 건 아니에요. 수영복도 추세가 있어요. 원래는 화려한 걸 많이 입었다가 기본 디자인으로 갔다가 요즘에는 다시 화려한 수영복을 많이 찾아주시는 편인데요. 화려한 수영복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모자도 민트 색상이나 보라 색상과 같은 좀 튀는 색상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음, 저도 제가 수영을 한다면 좀 튀는 색상의 모자를 하지 않을, 음, 선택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입니다. 실제로 보면 더 이뻐요. 저는 보라색을 좋아해서 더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 실리코팅 수모는 저희 노브레싱 자사몰에서도 판매하고 있고요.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워낙 인기 상품이다 보니까요. 재고 관리에는 굉장히 힘을 많이 써주는 편이고요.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인터넷 링크로 구매할 수 있게끔 달아두었습니다. 그리고 대전에 사시는 분들은 언제나 그렇듯 저희 매장에 와서 실물 한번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인터넷에서는 정가에 비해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저희 매장에서 구매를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십 퍼센트의 적립 혜택을 같이 드리고 있어서 할인율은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면 배송비는 별도로 붙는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무튼 어, 수모에 대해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을 때에는요, 공사이 사팔칠 천구 번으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 빠르게 응대해 드릴 테니까요. 음, 걱정하지 <laughs> 마시고 언제든 연락 주세요. 대신 평일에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모 소개 영상도 여기까지 찍는 것으로 할게요.
어, 오늘도 시청해주신 <laughs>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더 저는 다음 주 영상에서도 더 색다른, <laughs> 색다른? 색다른 영상을 기획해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더위 안 먹게 조심하시고요. 여름 휴가 계획 잘 세워서 비치도 저희 뒤에 비치 어, 이렇게 비치 이쁜 거 많으니까 <laughs> 남, 남자 비치도 있어요. 비치도 보러 방문해 주세요. 아무튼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